오늘 포항이 낮 최고기온 32.3도로 전국 최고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무더운 날씨는 내일 비가 내리면서 한풀 꺾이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어젯밤 사이 포항에서 올 들어 첫 열대야가 발생했습니다. 오늘도 낮 최고기온 32.3도로 전국 최고를 기록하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내일은 이 더위를 식혀줄 비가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북 동해안 지역과 울릉도 독도에 10에서 40mm로 그 양도 제법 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15도에서 23도로 오늘보다 최고 13도가량 낮겠습니다. 거기다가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는데요. 현재 우리 지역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가 됐습니다. 강한 바람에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14도에서 20도, 낮 기온은 15도에서 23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14도, 독도 15도, 낮 기온도 울릉도 14도, 독도 15도, 아침과 같겠습니다. 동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해상에서 최고 5m, 동해 남부해상에서 최고 4m로 일겠습니다. 이 비는 금요일 밤까지 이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구름 조금 낀 가운데 기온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